오늘은 원 그리기를 함께 해볼 거예요. 펜 드로잉을 앞으로 같이 공부해 볼 건데요. 찬찬히 생각해 보니까 처음 그림을 그리시는 분들은 원이라던가 사각형이라던가 삼각형이라던가 그러한 다양한 도형들을 그리는 것 자체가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아서 간단한 도형들을 하나씩 그리는 방법을 먼저 배워보고 선연습이라던가 기초 도형, 그리고 이어서 인물을 그리는 방법을 같이 배워갈게요. 저 역시도 이렇게 영상을 같이 찍으면서 공부를 해나가니까요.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먼저 원을 그리기 위해선 이 원이라는 거에 대한 기본적인 정의를 이해하고 있어야 돼요. 원은 한 점에서부터 시작해서 이 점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점들을 모아놓은 걸 원이라고 불러요. 자, 조금 더 쉽게 이해해 볼게요. 예를 들어서 여기에 점을, 기준이 되는 점을 찍고 이 점에서부터 이 센티미터가 되는 곳에 점을 찍어 보는 거예요. 이 점에서부터 어디든 모두 다 이 센티미터여야 하는 거죠. 여기서도 이, 여기서도 이, 그리고 이러한 무수히 많은 점들을 전체적으로 다 이어서 표시한 걸 우리가 원이라고 불러요. 그러면 우리가 이러한 원을 그릴 때, 이 원이라는 도형을 그릴 때 집중해서 생각해야 할 거는 이거겠죠. 내가 어딘가에 중심을 두고 생각을 하고 여기서부터 일정한 거리로 쭉 그림을 그린다고 생각하면서 표시를 해야 보다 예쁜 원이 나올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요. 근데 처음부터 이게 되기는 어려워요. 그래서 이것을 세 가지 방법으로 쪼개서 생각해 보세요. 첫 번째는 원의 정의를 기억하면서 일정한 점을 기억해 두고 여기서부터 위, 아래, 옆에 점을 찍어둔다 생각하고 연결해 주는 거예요. 근데 저는 처음부터 이렇게 하는 게 어려운데요 라고 하면 일정한 크기의 점을 연습하기 위해서 이 임의의 점을 표시를 해두고 그 다음에 연필로 따라서 그려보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. 여기서 이어주고 여기서 이어주고 여기서 이어주고 여기서 이어주는 연습이요. 이 연습이 어느 정도 익숙해졌다라고 하면 그때는 점을 하나 찍고 다음 기준이 되는 점을 찍고 이번에는 반원을 하나 그려서 완성해주고 반원을 하나 그려서 완성해 보는 거예요. 이 방법이 자연스럽게 된다면 그 다음에 기준을 잡고 위, 아래, 양, 옆을 둔 다음에 한 번에 그어서 완성하는 연습을 해보는 거죠. 처음부터는 쉽지 않을 건데요. 이렇게 연습을 하면서 서서히 내가 그려가는 이 점들을 없애가 보는 거예요. 그러면 이 점이 없더라도 이 정도쯤이겠구나 라고 하면서 선을 그을 수 있게 될 거예요. 그래서 아무것도 없는 종이에서도 내가 원하는 원의 형태를 자연스럽게 만들어낼 수 있을 때까지 서서히 연습을 이어가는 거죠. 만약 나는 형태가 자꾸 찌그러진다라고 하신다면 그때는 시작하는 곳에서부터 끝나는 곳이 딱 만나기까지만이라도 연습을 이어가 보세요. 그리고 이렇게 보면 내가 그리는 일정한 크기의 원이 익숙해질 거예요. 또는 나중에 사람을 그린다고 했을 때도 마찬가지로 기준이 되는 원의 크기가 어느 정도 있거든요. 저는 대략적으로 사 센티미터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길이의 원을 가지고서 캐릭터를 그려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아, 내가 연습해야 하는 원은 어느 정도 크기일까? 라는 궁금증이 생기신다면 나중에 내가 캐릭터를 그렸을 때 이 정도 크기로 내가 캐릭터를 그렸을 때 그 캐릭터의 몸이 또는 얼굴이 이 정도 크기면 딱 좋겠다라는 크기를 한번 결정해 보시고 그 다음부터는 앞에서 연습한 것처럼 점을 찍어가면서 자연스럽게 원을 그릴 때까지 한번 연습해 보세요. 오늘은 쉽게 원 그리는 방법을 같이 배워봤고요. 다음 시간에는 사각형에 대해서 같이 배워본 뒤에 사각형을 함께 그려볼게요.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.